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보브반도체 오늘도 좀 보고 갈 텐데, 일단 제가 어제 저희 구독자방 단체방에서 오늘 이거 고점 뚫으면 한 30% 정도 해서 50% 정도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야 된다, 분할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분할 매도 나온 뒤에 좀 이렇게 주가가 장중에 한 22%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뭐 재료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이 반도체 쪽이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죠. 보여주고 있는 건 맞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거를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 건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일단 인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 부분을 한 번 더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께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거를 한번 분석했던 내용을 복기를 하고, 또 오늘 왜 매도를 했었는지, 그러면 매도를 하고 이 조정은 또 어떤 어디까지 좀 조정이 나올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제 AI 칩 개발에 대한 또는 AI 칩 또는 반도체 쪽이 또 검사 장비에다가 장비 쪽이 괜찮은 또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오다 보니 오늘 대부분 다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심에 저는 어보브 반도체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앞으로 이런 차세대 반도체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내용과 소식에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또 이 차세대 반도체인 바로 이 SiC, 네, SiC 관련주로서 지금 그 대장주 느낌을, 대장주로서 지금 계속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건데, 그런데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뭐 좋은 건 다 알겠고, 결국 차트 분석만 하더라도 이런 좋은 내용이 굳이 뜨지 않아도 추세가 앞으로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저번 방송이 대략 여기 돌파하고 여기였던 것 같아요. 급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아직 목표가는 아직 안 나왔으니 우리가 일단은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여기 고점이 왜 넘어서면 우리는 매도를 했었어야만 하는 타이밍인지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최근 이 수급들을 보면 이 관심도와 함께 이 상승을 이끌어냈던 게 바로 개인들의 자금들입니다. 개인들의 자금들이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거래량을 이끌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개인이 사가지고 못 올라간다, 혹은 뭐 외인이 사니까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을 절대 그렇게 간단하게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개인들의 자금이다 하더라도 그게 진짜 개인들의 자금인지 아니면 차명 계좌를 이용한 세력들이 또 개인 투자들의 명의로 투자를 한 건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런 차트적인 파동적인 분석을 통해서 타점 위주로 지금부터는 잡아 나가야 하는 게 맞고요. 자, 그러면 이 어보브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를 보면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들을 일단 넘어서고 있죠. 넘어섰고 저번에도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고점 신호에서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게 장기 추세, 이 장기 하락 추세를 이제 깨고 분명 주가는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하락세기형 패턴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게 바로 거래량. 거래량이 중간에 한 번이라도 터져 나오면 이건 하락세기형 패턴으로 상승 구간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 하지만 어보브 반도체가 지금까지 하락세기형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 자체가 단 한 번도 튀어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만약 이 추세를 뚫고 올라갈 때부터는 큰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한번 어느 정도 가격적인 조정을 빨리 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분명 임펄스 파동이 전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A, B, C 조정 첫 번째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는 여기를 이탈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탈 뒤에 나오는 하락세기형 패턴에서 추세를 뚫고 올라가는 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우리 매수 타점이 대략 2줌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최저점 바닥에서는 매수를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였고, 여기에서 이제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그런데 추세라는 건 이런 식으로 총 5파동에 대한 상승 파동 뒤에 A, B, C 조정으로 조정이 나오는 건데, 현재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이 전체적인 파동 하나는 저는 이렇게 볼게요. 전체적인 큰 파동이 5파동이라고 보면 이 마이너한 파동, 이 마이너한 파동 안에서도 이렇게 5파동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현재 파동 자체가 이 첫 번째 상승 구간의 첫 파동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올라갈 만한 파동들이 꽤 많이 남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단기적인 마이너한 파동에서도 우리는 고점이 나올 때는 무조건 고점에 대한 대비를 하고 여기서 매도 타점을 잡고 다시 우리가 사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고점을 돌파를 하면 무조건 매도를 했었어야 됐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마지막 파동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 이렇게 올라가면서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오히려 지금 볼게요. 오히려 RSI는 하락을 하는 하락 divergence가 여기서 너무나 명확하게 걸렸기 때문에, 걸릴 수밖에 없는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ABC 조정으로 빠지는 또는 이 빠지는 단계에서 우리가 다시 매수 타점을 이제 잡고 또 끌고 가야 할 텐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파동 하나가 끝나면 이게 사실 거의 강세장이라고 볼 때는 0.618, 0.618 구간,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여드리면 대략 이 정도 구간까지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혹은 0.5 구간까지 떨어졌다 가는 케이스도 많은데, 이거는 한 파동이 끝났고 이게 전체적인 한 파동에 또 마이너한 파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좀 어려우실 텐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무료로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교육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제가 일단은 타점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을 같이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들으시고 앞으로 좀 배워가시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제가 보고 있는 여기에서 분명 또 눌림목에 대한 신호가 나올 겁니다. 그게 RSI 상승 divergence일 수도 있고 혹은 추세에 대한 또는 뭐 이평선일 수도 있고, 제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앞으로 이런 매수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갈 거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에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은 항상 방송을 하고 지난 방송에서 또 제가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틀렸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이 타점을 끌고 가는가, 거기 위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재료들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좋겠지만 주식 투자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큰 것이지 이 종목에 대한 섹터를 분석해서 전문가가 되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대부분이 결국 수익을 보면 장땡이다라고 수익만 보면 장땡이다라고 생각이 들듯이 저도 마찬가지로 돈만 벌면 됩니다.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불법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가 공부를 해서 차트 분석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대응과 앞으로 타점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것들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항상 가져가고 있고, 아직 못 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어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어보브라고, 어보브반도체 어보브, 이게 발음이 참 어렵네. 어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문자로 한 통 남기면 되겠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 나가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가 이런 단톡방 혹은 이 구독자방 참여는 다 무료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니까 웬만하면 여러분들 지금 대응이 약간 힘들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고 이런 타점 관련해서 그 주식 고수들은 어떠한 사고방식으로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설문지 링크인데 여러분들의 평단가나 비중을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또 피드백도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 거니까, 내가 만약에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마다 다 평단가가 다르실 거기 때문에 최대한 또 개인 맞춤형으로 좀 피드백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가 아니더라도 뭐 다른 종목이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이거나 저한테 질문을 하고 싶거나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면 저에게 설문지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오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는 사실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흔들릴 수 있는 자리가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마인드셋과 대응을 내가 어떻게 해 나갈 수 있는가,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 꽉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